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해외에서 성황리에 팔리고 있는 한국 상품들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합니다. 한국의 홈이나 할머니 담요 같은 것들을 예로 들 수 있죠. 하지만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처음에는 비싼 가격으로 해외 구매자들에게 욕까지 먹었었다고 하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상품에 따라 4만원에서 8만원까지 하는 가격에 그릇 하나에 이 돈을 주고 사야 하냐 하는 반응을 보여준 한국의 이것은 바로 돌솥입니다. 금속 냄비와는 달리 열 전도율이 낮은 재질을 사용하기 때문에 늦게 끓는다는 단점이 있지만 그만큼 식는 속도도 느린 한국의 전통 그릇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뚝배기처럼 국을 끓일 때 사용되기도 하고 완전 돌로 만들어져 밥이나 숭늉 등을 먹기 위한 용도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특히 차갑게 먹을 수밖에 없던 비빔밥을 돌솥에 넣어 먹으면 아무리 차가운 나물이 올라가도 계속해서 온도를 유지하며 먹을 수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밥을 덜어낸 후 따뜻한 숭늉으로 누룽지를 내어 김치와 함께 먹으면 외국인들 역시 환장할 정도로 별것 아니지만 엄청난 맛을 내는 마법의 그릇이기도 하죠. 실제로 미국의 대형 쇼핑몰이자 세계적으로 제일 큰 온라인 쇼핑몰인 아마존에서는 한국의 다양한 돌솥 제품이 팔리고 있다 합니다. 그리고 그 가격대는 4만원에서 10만원이 넘는 상품까지 아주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사실 돌솥의 경우 해외에서 판매한다고 가격을 뻥튀기해서 팔기에 이렇게 비싼 건 아니라고 합니다. 돌솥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한국에서도 원래부터 일반 그릇처럼 싼 가격은 아니기 때문이죠. 대신 한번 사놓으면 10년이고 20년이고 거뜬하게 버텨주는 그릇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을 모르는 외국인들이 봤을 때는 당연히 한국인들이 해외에서 판매한다고 바가지를 씌우는 게 아니냐 하는 의견까지 보여주게 된 것이죠. 하지만 미국의 유명 요리사들이 하나둘씩 돌솥을 사용한 요리를 선보이기 시작하고 한국에서 돌솥 음식에 대한 추억이 있는 외국인들의 구매 후기가 조금씩 전해지면서 한때는 품절 대란이 일어날 정도로 큰 인기를 얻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인들이라면 알겠지만 돌솥이라는 상품을 구매하고 후회하는 일은 있을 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마존에 있는 후기들만 보더라도 한국의 돌솥을 사용하면서 음식의 새로운 맛들을 알게 됐고 자신의 인생이 달라졌다는 반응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지없이 중국산 돌솥으로 인해 부정적인 댓글을 다는 외국인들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물론 한복과 김치에 이어 돌솥까지 중국인들은 자기 거라고 우기기도 했었죠. 그럼 한국의 돌솥에 대해 외국인들은 어떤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멋진 화강암 그릇인 이것은 무겁습니다. 딱 제가 원했던 그런 그릇이라고 할 수 있죠.
이제 이걸로 비빔밥을 만들어 먹을 수 있다는 사실에 너무나 기쁘긴 하지만 매우 뜨거우니 조심해야 하고 사용 전에는 반드시 사용법을 꼭 확인하세요. 세상이 변하면서 우리의 문화도 빠르게 변해가고 있지만 한국의 과거 상품들은 지금 시대에도 매우 유용하게 쓰일 수 있어. 부모님의 따뜻했던 밥맛을 떠올리게 해주는 그런 상품이라고 할까나? 오랫동안 열을 보존하기 때문에 좋기는 하지만 안에 담을 수 있는 양이 조금 작다는 단점도 있어. 그래서 나는 이걸 서빙 접시로 사용하고 있는데 사이즈 말고는 모든 게 완벽한 그릇이야. 난 오히려 그 작은 사이즈가 아주 마음에 들어. 소식할 수 있게 만들어주거든. 그리고 누룽지와 숭늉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절대 작은 양도 아니야. 이제 나는 한국의 돌솥과 함께 매일 저녁상을 차리고 있다. 음식을 항상 따뜻하게 유지시켜주고 이제는 더 이상 전자레인지를 사용할 필요가 없어졌다. 한국의 밥뿐만 아니라 뜨거운 수프 요리까지 아주 다양한 요리도 할 수 있다. 중국산을 잘못 사용하면 돌에 금이 가는 현상도 발생할 수 있으니 반드시 한국산인지 확인하고 사야 해. 그게 아니라면 요리 중에 돌이 깨지는 불상사가 발생할 수도 있어. 딸에게 선물해줬는데 그 이후로 내 딸은 돌솥과 사랑에 빠졌고 환상적인 요리사가 됐습니다. 그리고 밑에 받칠 수 있는 나무도 있어서 뜨겁고 바삭한 밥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내가 살면서 구매한 상품 중에 유일하게 광고보다 더 훌륭한 성능을 가진 제품이 바로 한국의 돌솥이야. 한국인들이 알려주는 정확한 레시피대로 음식을 만들어 먹으면 매일 한 끼는 무조건 돌솥을 이용해서 음식을 만들어 먹을 거야. 밥을 다 먹고 나서 설거지하려고 그릇을 잡았는데 그 그릇이 아직 따뜻하게 유지되고 있다면 믿을 수 있겠어? 돌솥을 사용하면 믿을 수 없는 경험을 하게 될 거야. 이건 가격이 전혀 문제될 게 아니야. 100달러가 넘는다고 해도 나는 집에 무조건 몇 개씩은 장만해 놓고 사용할 생각이 있어. 단순히 밥뿐만 아니라 아주 다양한 요리로도 사용할 수 있거든. 난 특히 스프를 자주 돌솥에 덜어먹곤 한다. 음식을 꽤 천천히 먹는 편인데 처음부터 끝까지 따뜻한 온도로 먹을 수 있어서 굉장히 만족해. 한국 음식점에서는 이것을 이용한 음식을 조금 특별하게 여기기도 하더라. 돌솥 비빔밥처럼 말이지. 그리고 한국 친구 집에서 밥을 먹을 때면 늘 돌솥을 이용한 찌개 요리를 내주는 것처럼 뭔가 손님들을 대접하기 위한 용도로 많이 이용하는 것 같았어.
이것을 한번 이용해본다면 너희들의 식탁 용기들은 모두 바뀌게 될 거야. 특히 한국 제품들 중에는 돌솥처럼 특별한 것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잘 활용한다면 생활이 조금 여유로워질 거야. 맞아. 돌솥뿐만 아니라 한국의 락앤락이라는 용기도 있는데 그것은 보관 용도로 정말 좋았어. 몇 년째 사용하고 있지만 200% 만족하고 있어. 우리 집은 요즘 한국 제품들로 가득 차고 있어. TV나 냉장고 같은 가전제품부터 그릇 역시 한국 제품들을 아주 좋아해. 그런데 돌솥은 처음 듣는 것 같아. 그런데 왠지 활용하기 정말 좋을 것 같은데? 당장 검색해보겠어. 돌솥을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당신이 만약 요리를 좋아한다면 만족도는 무조건 별 5개일 거예요. 난 이것을 한국 여행 중에 우연찮게 찾은 김밥 천국이라고 하는 음식점에서 알게 됐는데 아주 귀여웠고 음식이 식지 않고 끝까지 따뜻하게 먹을 수 있어서 좋았어. 그리고 그 만족감에 직원에게 이게 무엇인지 물어보고 곧장 시장을 방문해 하나 구입했지. 여기서 김밥 천국을 듣게 될 줄은 전혀 몰랐는데 나도 그곳에서 뚝배기 불고기를 주문하고 처음으로 돌솥이라는 것을 알게 됐어. 저 그릇은 굉장히 과학적으로 만들어진 것 같아. 댓글들을 읽어봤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심지어 설거지를 하는 순간까지 따뜻한 열기가 보존된다니 이건 믿을 수 없는 이야기지. 내가 바로 구매해 제대로 된 평가를 해보도록 할게. 나도 최근 돌솥을 알게 돼서 구매해 요리를 해봤는데 꽤나 만족감이 뛰어났어. 심지어 친구들을 초대해 이 그릇에 요리를 해주었더니 다들 입천장이 까져버렸다고 해. 하지만 몇몇 친구는 너무 좋다고 만족스럽다고 해서 선물까지 해줬어. 나도 내가 아는 모든 요리를 돌솥에 담아 먹곤 하는데 상당히 좋은 것 같아. 이것을 왜 이제야 알았을까? 한국은 정말 과거와 현재가 잘 공존하는 것 같아. 굉장히 빠르게 변화하는 것처럼 보여서 과거의 것들을 모두 잃어버린 줄 알았지만 아직까지도 잘 보존되고 심지어 그것들을 현대인들에게 어울리게 조금씩 변화시키는 게 정말 놀라운 능력인 것 같아. 이상으로 한국 돌솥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TV였습니다.